십사 번 함수 에프엑스는 로그 이 가로 일 플러스 x 플러스 삼분의 일에서 에프 일 더하기 에프 이 더하기 에프 삼 더하기 점점점 더하기 에프엔은 삼을 만족시키는 자연수 n의 값을 구하시오. 그러면 이거 한번 넣어볼까? 에프 일? F, F, 에프 일이 뭐야 도대체 에프 일? 그럼 F, 에프 일, F, 에프 일은 x에다 일 집어넣는 거지, 일. 그러니까 에프 일은 뭐냐면은 로그 이에 뭐가 돼 이거? 일 더하기 사분의 일? 그러니까 에프 일은, 에프 일은 로그 이에 일 더하기 사분의 일이니까 일, 일 더하기 사분의 일, 그치? 사분의 오가 되네, 사분의 오. 그러니까 로그 이는 사분의 오가 돼. 사분의 오 더하기. 그러니까 에프 일 구했지. 에프 이는, 에프 이는 x가 이 집어넣어. 이 집어넣는다고. 그러니까 뭐가 되냐? 로그 이에 그 가로가 뭐가 돼? 가로가 일 더하기 오분의 일이지. 오분의 육이 되네. 오분의 육 더하기 에프 삼도 구해보자. 에프 삼. 에프 삼. F, 에프 삼은 에프 삼. 그러니까 x다 삼 집어넣지? 삼. 삼 집어넣으니까 로그 이에 가로가 뭐가 돼? 그럼 일 더하기 육분의 오네, 이거는. 일 더하기 육분의 오. 일 더하기 육분의 오. 아, 육분의 일 참. 일 더하기 육분의 일. 그럼 육분의 칠이네? 육분의 칠? 그 규칙이 보이지, 그래? 규, 규칙이? 그러면 이제 n을 집어넣으면은 더하기 점점점 더하기. 그 다음에 이제 x에다 n을 집어넣는다. n. n을 집어넣으면은 뭐가 되겠냐? 아, 이거는 통분하자, 이거. 일 더하기 n분의 일 더하기 n 더하기 삼분의 이 통분하자. 통분하면은 n 더하기 삼분의 n 더하기 사가 되겠다. 그러니까 뭐냐면 더하기, 아, 로그 빼먹었네. 로그 이에 n 더하기 삼분의 n 더하기 사가 나온다고. 요 거의가 요, 요게 뭐가 나왔는데, 요게? 요게 삼이라고, 삼. 요게 삼이 나올 때 자연수 n의 값 구하는 거야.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그러면은 이게 로그 합이잖아. 로그의 합. 로그. 그러니까 로그의 합이니까 우리 이렇게 쓸 수 있지. 로그. 지, 지수가 같은 로그의 합이지. 지수 같은 로그니까 로그 이 쓰고 진수끼리 다 곱하면 돼. 다 곱해. 곱하면 로그 이 가로치고 사분의 오 곱하기 오분의 육 곱하기 육분의 칠 곱하기 점점점 곱해서 n 플러스 삼분의 n 플러스 사 때리면 뭐가 나와야 된다? 삼.
그러면은 약분이 짠짠 돼버린 약분이 짠 짠 짠 짠 짠 짠. 그 남는 게 뭐냐? 사분의 n 플러스 사. 아, 그니까 로그 로그 이의 사분의 n 플러스 사는 뭐가 나와? 삼이 나온다. 삼. 삼. 그러면은 그럼 나왔네. 이의 세제곱이 사분의 n 플러스 사가 되는 거지. 그치? 요게 이분의 세제곱이. 그래서 이렇게 나와. 사분의 n 플러스 사는 이의 세제곱. 그러니까 팔이 되는 거지. 팔. 그러니까 n 플러스 사는 뭐가 되냐? 사 곱하기 팔이니까 삼십이. 그 n은 이항시키면 이십팔. 어, 그래서 답이 이십팔이다. 이십팔. 그래서 답이 이제 이십팔이 되는 문제고, 그 다음 십오 번. 함수 y는 로그 삼 가로 x 마이너스 일 더하기 로그 삼 가로 칠 마이너스 x의 최대 값을 구하시오. 자, 삐뽀 삐뽀다. 삐뽀 삐뽀. 비상이다. 이게 이제 로그 함수에서 로그 함수가 로그 함수 시험에 딱 나면은 진수의 범위, 진수, 로그 함수 나오면은 이것부터 먼저 잡고 들어가. 진수의 범위. 그러니까 진수의 조건이지. 진수의 조건. 진수는 어떤 범위를 가져야 되느냐. 이것부터 잡고 들어가야 돼. 학생들 이것을 많이 틀려. 그러니까 로그, 로그가 딱 나오면은, 로그 함수 딱 나오면, 아, 진수, 진수, 진수. 어떻게 되냐. 뭐가 돼? 그래서 그 x 마이너스 일은 영보다 커야 되겠지? 그 다음에 칠 마이너스 x 영보다 커. 이것부터 하고 들어가야 돼. 이거. 이것부터 하고 돼. 그러니까 x, 그 x는 일보다 커야 되고, x는 칠보다 작아야 돼. 따라서 진수의 조건 뭐가 들어가냐? 진수의 조건이 X, x는, x는 그 저기 칠보다 일보다 크고 칠보다 작다. 진수의 조건. 진수의 조건. 먼저 뭐부터 잡아야 된다고? 진수의 조건. 진수의 조건으로 먼저 x의 범위를 뽑아내고 푸는 거야. 진수의 조건으로. 그래서 x는, x는 일보다 크고 칠보다 작다. 이게 핵심이다. 그러니까 로그, 로그 방정식 부등식 이게 핵심이야, 이거. 학생들 틀리면 어디서 틀려. 칠보다 작다. 학생들 틀리면 여기서 틀린다고. 그러니까 진수의 조건을 먼저 잡고 들어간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푸는 거지. 그러면 이제 최대값. 그럼 이제 밑이 같은 로그의 곱, 더, 저기 덧셈이니까 그러면 이제 진수끼리 곱하면 된다고. 그 로그 삼 가로 x 마이너스 일 곱하기 칠 마이너스 x가 돼. 칠 마이너스 x. 아니, 칠 마이너스 x, x 마이너스 일.
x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 곱하기 칠 마이너스 x가 되니까 y는 로그 삼에 전개해. 전개. 그러면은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뭐가 되냐 이거 더 팔 엑스 빼기 칠. 이거지 이거. 그러면 이제 최대값 구하려면은 요 진수, 진수를 이제 우리가 완전 제곱으로 만들어서 최대 최소를 구해야 되잖아. 그 y는 로그 삼의 가로 이거, 이거 마이너스로 묶어야겠다. 그 마이너스로 묶으면 x의 제곱 마이너스 팔 엑스 야, 빼기 칠은 뒤로 보내고 더하기 십육 빼기 십육이지. 더하기, 더하기 십육 빼기 십육. 그래서 뭐가 되냐면은 y는 로그 삼에 로그 삼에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사의 제곱 플러스 구가 돼. 구가 된다고. 그러면은 요 값이 아 이거 이거 이 값이 요 값이 지금 무슨 값을 가져야 된다고? 최대값. 이 최대값을 구하려면은 진수가 진수 진수가 최대가 나와야 되냐 최소가 나와야 되냐. 밑이 삼보다 크잖아. 밑이 삼이잖아. 일보다 크잖아. 얘가 최대가 나와야 돼. 얘가 얘가 그러니까 진수가 최대값이 나와야 로그가 최대값 나오겠지? 어, 그치? 밑이 삼, 밑이 삼이니까 일보다 커. 그러니까 얘가 최대값 나와야 돼. 얘가. 그럼 얘가 최대값 나오려면은 x가 얼마일 때냐? x가 사일 때네. 그치? x가 사일 때. 그래서 x가 그래서 x가 사일 때 사일 때 진수가 최대가 나오고 진수 진수가 최대가 나온다. 진수가. 그래서 진수 최대값 얼마가 나오냐? 구가 나오지. 구. 구. 그러면은 로그의 최대값은 구가 되니까 최대값은 뭐가 돼? y는 로그 삼에 구가 되지. 다, 따라 답은 얼마? 이지, 이. 구는 삼의 제곱이니까. 그러니까 x가 사일 때, x가 사일 때 진수값의 최대가 나오는 거고, 진수. 진수가 최대가 나오면서 로그 값이 최대가 나오는 거지. 답이 그래서 최대값 이다, 이. 이. 아주 중요 문제. 다음 십육 번. 별의 밝기는 지구에서 그 별을 볼 때 밝기인 겉보기 등급과 그 별이 지구에서 십 파섹은 또 뭐냐? 십 파섹의 거리에 있다고 가정했을 때 밝기인 절대 등급으로 나, 아, 그러니까 별의 밝기는 두 개가 있구나. 겉보기 등급하고 절대 등급.
그 미세먼지가 많으면 이제 잘 안 보이겠지. 그게 겉보기 등급, 등급이겠지. 어, 근데 지구까지 거리가 X 파섹인 별의 겉보기 등급을 M, 절대 등급을 large M이라고 하면은, 그럼 뭐야 이게? 그러면은 겉보기 등급 빼기 절대 등급은 오 로그 X 빼기 오인 관계 성립한다고 한다. 그럼 X는 이제 파섹이 되는 거고 거리가 된 거지. X는 거리. 겉보기 등급이 사, 절대 등급이 마이너스 오인 별의 지구까지 거리는 몇 파섹인지 구하시오. 그러면 이거 공식 나왔잖아, 공식. 공식. 그 M이 뭐라고? 겉보기 등급, large M은 절대 등급, X는 파섹. 그럼 집어넣으면 되겠네. 겉보기 등급이 사. 사. 그러면 겉보기 등급이, 겉보기 등급이 M이라고 했으니까, 그러면 여기다 사, 그럼 여기다 사, 라, 저기 small m에 사 들어간 거지. 그다음 빼기. 절대 등급이 마이너스 오. 빼기 마이너스 오가 되는 거지. 이게 뭐라고? 오 로그 X 빼기 오라고. 그랬을 때 요 X가 파섹. 어, X 파섹이지, X 파섹. 그러니까 파섹은 거리, 거리에 관련된 단위 같아. 거리. 지구에서 떨어진 거리, X 파섹. 그러면 여기서 X 구하라는 얘기지. 단 로그 육 점 삼일은 영 점 팔로 계산한다. 자, 그러면은 좌변에 사 빼기 오, 사, 사 빼기 마이너스 구지, 구. 구. 그럼 뭐가 되냐, 그러면. 그러면은 이제 오 로그 X, 오 로그 빼기, 오 로그 X 빼기 오는 구지? 구. 그럼 이항시키면 로그 X, 로그, 오 로그 X는 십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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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로그 X는 얼마? 로그 X는 이 점 팔. 이 점 팔. 아니, 근데 알려준 거는 로그 육 점 삼일이 영 점 팔로 계산하는데, 아, 이 점 팔 나오면 어떡합니까 도대체? 영 점 팔 알려줬는데. 영 점 팔 알려줬는데 이 점 팔 어떻게 구합니까? 아, 이건 이렇게 하면 되지. 어떻게 하면은 이렇게, 이렇게 풀면 되지. 로그 X는 이 더하기 영 점 팔 이렇게 하면 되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해놓고 우리는 X 값을 구하기 위해서 지금 이거는 이제 로그 방정식이 되는 거지. X 값을 구하기 위해서 이하고 영 점 팔도 다 로그로 바꿔주는 거야. 로그로. 이거 지금 상용 로그지? 밑이 십일 로그야. 다 로그로 바꿔줘. 그러면 로그 X는 이는 뭐가 돼? 이는 이는 로그 이제 십의 제곱이니까 백이 되는 거고, 더하기 영 점 팔은 뭐라고? 영 점 팔은 로그 육 점 삼일. 로그 영 점 팔 로, 그러니까 여, 이건 뭐냐면 로그 육 점 삼일 되는 거야. 로그 육 점 삼일. 야, 그니까 로그 X가 나오네. 로그 X는 이 로그의 합이지. 어, 상용 로그의 합이야. 로그 백 더하기 로그 육 점 삼일이니까 로그, 로그 백 곱하기 육 점 삼일을 하면 되네. 백 곱하기 육 점 삼일. 따라서 로그 x는 로그 육백삼십일. 그럼 x는 얼마야? x? x는 육백삼십일이 되는 거지. 그래서 답이 어, 아 근데 답을 잘 써야겠다. 몇 파섹이냐 했으니까 답은 육백삼십일 파섹. 아, 이렇게 써야겠다. 여기까지.